오늘 먹을 거는 바로 어, 엽떡, 엽기 떡볶이, 예, 어, 세트들이고요. 엽기 떡볶이 세트들. 오, 치즈를 일단 초반에 치즈를 잘 녹여야 됩니다. 여기가 그리고 제가 이 집을 많이 시켜본 결과 초반에 치즈를 안 녹이면 나중에 치즈가 완전히 굳어버려가지고 그걸 녹이지 못해요. 너무 구, 그 굳어가지고 초반에 일단 치즈를 잘 녹여줘야 되는데, 와, 완전 대박인데? 항상 엽기 떡볶이 먹을 때 생각하는 거지만 엽기 떡볶이는 정말 이 비빌 때 냄새가 진짜 매운 냄새긴 한데요. 이, 비, 이 매운 냄새를 맡으면 진짜 막 이런 거 있잖아. 치즈 같은 거. 지금은 이렇게 흘러내리는데 나중에 안, 안 그런단 말이에요. 정말 이 냄새가 정말 맛있는 냄새인 것 같아. 자, 이렇게 비벼주고요. 아, 여기 치즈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치즈가 진짜 잘 돼가지고 제가 여기를 정말 많이 시켜 먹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는 거는 만두 네 개와 주먹밥, 그리고 여기는 계란찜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 보이시겠지만 계란찜도 있고요. 아, 맞다. 쿨피스 따라야지. 쿨피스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쿨피스. 역시 매운 거 먹을 때는 쿨피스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엽떡 매운맛인가요? 여기는 엽떡 뭐 맛 그런 거 좋아하는 게 없던데, 여러분들. 그냥 엽떡, 엽떡 주세요 하면 네, 엽떡 드릴게요 하고 끝나던데요. 부천 승근이님께서 한 개 팽이를 감사합니다. 팽가 끝 오미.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아, 그리고 컵은 역시 AfreecaTV 컵이 짱이죠. 예. 잘 먹겠습니다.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파투 채널 꼭 구독해주시고요. 매일 저녁 아프리카, AfreecaTV 생방송 여덟 시입니다. 어, 추천 한 번씩만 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 음. 자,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에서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리며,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녹화 시작했기 때문에, 음, 음, 부모님께 감사 인사하면서, 어, 우리 키토린 스티커 감사합니다. 엄마가 안 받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음, 나중에 뭐 말, 말씀드리고. 자, 이만 사천 원이면 다 합쳐서 비엔나 소시지, 그리고 치즈하고 햄 추가도 했어요. 치즈하고 햄 추가. 전화 안 받네, 엄마. 무슨 일 있나? 무슨 일 있는 거 아니겠죠, 여러분? 어, 이럴 때 걱정된다. 이럴 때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도 다 부모님한테 연락하고, 그쵸? 예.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물론 어른분들도 많으시겠지만 학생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예, 일단은 뭐 안 받으시는 것 같으니까 나중에 전화드리고, 일단 받침. 일단 받침. 일단 받침. 어? 받침. 계란찜 받침 어딨어? 있구나. 떨어져 있네.
잘 먹겠습니다. 아니, 먹질 않냐고요? 아, 먹어야죠. 잘 먹겠습니다. 햄부터 먹을게요. 죄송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매울 것 같아요. 음. 여러분, 망했다. 이 집 매워졌다. 이 집 방금 소리 들은, 안 돼! 자, 뭐, 안에, 뱃속 안에 들어가면 뭐, 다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떡볶이 소스에 의존해보자. 과연 맛은? 오바라고요, 이게? 이게 오바라고요? 이게 오바라고요? 갑자기 뜨거웠던 만두가 차가워지면서 만두에서 복숭아 맛이 납니다. 그것도 이 만두 맛이랑 섞여서, 이 튀김옷 맛하고 섞여서. 이 맛없겠습니까? 맛있, 맛있겠습니까? 개맛없어요. 아, 이걸 왜 떨어뜨려가지고 파투야, 씨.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매워졌지? 여기 원래 여기 안 매웠거든요, 형님들. 안 매운 자식이었는데 많이, 많이 맵다. 최강님, 내누랭님 어서오세요. 음.
아, 좀 맵다. 그냥 만두 먹어야지, 역시. 먹고 남은 거는 나중에 또 먹어요. 음. 버리진 않죠. 아까우니까. 근데, 와, 여러분들. 엽떡 만두 창년인 것 같아, 좀. 음. 너무, 튀김, 음, 만두가, 보여줄게요. 만두가, 보시면, 튀김옷밖에 없어요. 그쵸? 보이죠? 예, 만두가 그냥 튀김, 튀김옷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맛있어 보이겠지만, 그리고 안에 보여줄까요? 이, 내 씨, 인생 왜, 만두 어디 갔어, 또, 씨. 아, 진짜, 씨. 방종각은 아니고요. 예. 아, 왜 이렇게 맵지? 아, 매워. 아, 왜 이렇게 맵지? 왜, 왜, 왜 매워졌지, 왜 이렇게? 아, 진짜 이 리얼, 리얼 캡사이신 넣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거? 민성이랑 게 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팬과 꽃, 우미. 자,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와. 다 합쳐서 이만 사천 원입니다. 아, 잠깐만. 너무 매워.
아, 아, 아. 안 들려요? 여자친구 없어요. 음. 아, 아, 매워요, 진짜 여러분, 진짜 매워요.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잘 먹게 하냐. 아, 다 못 먹어요. 자, 이걸 다 먹는다고요? 잘 세고 먹습니다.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방귀 좀 낄게요, 방귀. 어, 방귀 시원하다. Good. 아. 음. 아, 여러분, 이거 진짜. 어휴. 아유, 매, 매워졌어. 원래 하나도 안 매운데. 얘 진짜 괜찮았거든요. 맵지도 않고, 치즈 좋았고. 근데, 아, 너무, 너무 매워. 아, 진짜 매워졌어. 아, 채팅도, 채팅도 읽어야 되는데. 맵게 해달라고 안 했어요. 그냥 매워졌나봐요. 얘가 미쳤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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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오바다, 이거. 너무 맵다, 이거. 아, 진짜 매워요. 거울. 등언니, 한 번만 더 어그로 끄시면 강퇴할게요.
다 되지도 않는 어그로를 왜 끌라고 해. 아이고, 저 심지어 <clears throat> 심지어 치즈도 매워요. 치즈도. 공부 아예 안 합니다. 아, 물도 없어. 아, 춘학술 방송 일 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물배 채우는 것 같아요. 진짜 맵다. 아, 여기 진짜 너무 오바다 이거. 아, 너무 진짜 이거. 아, 아 진짜 너무 아니잖아 이거는. 아, 아 이거 진짜 매워졌다. 이거 진짜 잠깐만. 여러분, 제가 저도 매운 거 못 먹은 거 알았는데요. 왜 시켰냐면 여기가 원래 말했잖아요. 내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안 매운 데였어요. 안 매웠어요. 매워졌다고요, 여러분. 형님들 진짜 제발 믿어주세요. 예! 꿀피스 없으면 이거 답이 없다. 이거 진짜 너무 아니다, 이거. 이건 사람이 먹을 게 아니야. 이건 진짜 사람이 먹을 건 맞아. 근데 사람이 먹을 건 아니야. 뭔 말이지? 사랑합니다. 형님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추천 한번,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건력이 어서 와라. 저, 저도 사랑해요, 잘생님. 저도 좋아해요. 예. 스티커, 스티커 감사합니다. 못생겼다고요? 이런 씨, 예, 감사합니다.
아, 잘생김 감사합니다. 호두님 고마워요. 하두님 고맙습니다. 떡 두 개씩이야? 미친나. 예, 미쳤어요? 아, 안 돼요. 떡 두 개씩 먹으면 혀에 감각이 없어질걸요, 진짜. 얼마나 먹은 거예요? 얼마나 먹은 건지 지금, 예. 지금, 저, 저, 아, 야, 여기, 나, 여긴 누구? 아, 난, 난 어디? 음. 아, 음식을 버리진 않아요. 왜냐면 이런 거에 또 야식 좀 출출할 때 이런 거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들. 인정? 데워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인정? 김청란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따맘마? 음, 음, 매워요, 이거. 아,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제가, 아, 아, 어머니, 사랑합니다. 야키만두 이거 봐. 여기, 여기 만두는 별로네요. 너무 느끼하고, 안에 든 것도 없고, 딱 씹었을 때 튀김옷밖에 안, 입안에 안 들어가서 느끼합니다. 맛도 이상하고. 어머니. 원래 엽떡 만두가 창렬이에요, 여러분들. 아, 아, 어머니. 아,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나 진짜 앞으로 엽떡 시킬 때, 아, 좀 안 맵게 해달라야겠다. 원래 엽떡 그냥, 그냥, 좀 맵긴 해도 그 매운맛이 너무 맛있어서 중독성 있어서 계속 먹는 건데 너무 매워서 이게 뭔 맛인지 모르겠어. 아, 술 오바다 좀. 여자친구 없어요. 아픈 거 찌르지 마세요. 아, 저, 저도 팝콘 먹고 싶어요. 아, 천하, 우리 천하 형님들 역시 거칠어요. 예, 저희 방 천하 형님들 너무 상남자인 것 같습니다. 거친 시청자 방송 일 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한 건가? 예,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좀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목소리가 왜 이렇게 쉬었냐고요? 그러게요. 매운 거 잘 먹는 게 아니라 잘 먹는 척 하는 거죠. 어. 예, 시켰는데 안 먹힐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말았죠. 자꾸 채팅창에 나오잖아요. 뭐 먹을 거면 왜 시켰냐고. 저는 먹을 수 있습니다. 왜냐, 나는 먹방 비제이니까. 여보세요. 누구세요? 누, 예? 누구신데요? 아, 투셔요? 나 파투.
뭐가, 뭐가, 나 지금 자, 잠깐만. 내가 뚜셔 형이에요, 뚜셔 형.
뭐야?
어, 방송 중인데?
아, 우리 파투 어, 보고 싶어가지고 형이 전화했지. 뭐 방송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음.
뭐 먹어?
엽떡 먹고 있어.
였어?
어.
아, 그래. 형 술 한잔하고 전화했어.
예, 예.
전화해. 방송하고 있나?
어, 방송하고 있어.
어, 목소리가 왜 이렇게 늙었어?
목소리가 바뀌, 왜, 왜 이렇게 바뀌었냐고?
어, 존나 바뀌었어.
아, 솔직히 초반에는 좀 굵은 척 한 거야.
아, 그래?
누군지 몰라가지고.
어, 형, 폰 번호도 저장 안 했어?
아, 나 원래 폰번호 저장 안 해.
개새끼네. 그래. 어, 좀 더 롤하자.
형!
어?
내가,
어,
그 뭐냐, 어, 그, 며칠 후에 우리 학교에서 장기자랑을 하거든.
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내가 삼행시 할 건데 삼행시 뿅망치로 할 거거든?
어,
운 좀 띄워줘.
어, 그게 노잼이야, 그거.
와.
아, 어?
와, 방송을 모르네. 그런데 그냥 알아서 하고, 뿅! 하고 그냥 바로 이제, 좋았어. 예. 어, 오케이, 예. 예. 아이고, 배부래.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사랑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스승의 은혜는 아따 맘마. 응. 환영 누나 쉬어, 환영 누나. 응. 환영 누나, 괜찮아? 환영 누나? 방송 봐도 돼? 아, 와. 매워요, 여러분. 그래? 그래도, 그래도 다행이네. 얘는 꼭 혼날 짓을, 응? 혼날 짓을 골라서 하네, 혼날 짓을. 아, 와, 여러분, 진짜 이게 엽떡이라는 게 정말 조, 신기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맵습니다. 엽떡 진짜 매워요. 음, 녹방 아니고 생방송입니다.
맞아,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매워. 근데 중독도 있어요. 오늘 서든 안 해요. 죄송합니다. 내일, 내일. 아닙니다. 그냥 그만 먹을 수 없습니다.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 서든 못해요. 그냥 서든 얘기 잘 해주세요, 여러분들. 먹방 중에 서든 얘기 하면 서든 어택 안 하시는 분들은 채팅을 잘 모르시니까. 음. 왜 하는구나? 아, 잠깐만. 저 안 매워 보이죠, 여러분들? 아, 저 지금 오버하는 것 같죠? 잠깐만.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엽떡 먹을 때는 진짜 아, 꼭, 아, 꼭, 아, 그만 좀 덜 맵게 해달라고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추천 한 번씩 눌러. 열두 시 추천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녹화하면 여기까지. 뿅!